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30년의 염불정토회를 주관하신 사조스님에 관한 사례를 소개합니다. 계속해서 염불하여 극락에 왕생한 사례를 소개하는 것은 우리들이 이분들의 그동안 수행과 염불로 인해 임종의 때에 왕생하는 그러한 사례를 모델로 삼아 우리들도 염불하여 임종의 때에는 그 언젠가 임종하는 그때에는 반드시 우리들도 극락에 왕생하여 부처가 되고자 하는 그러한 인연을 지어드리고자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30년의 염불정토회를 주관하신 송나라의 사조스님에 관한 내용입니다. 송나라의 사조스님은 연종을 늘 연구하시고, 연종이란 바로 정토종을 말합니다. 연종을 연구하시고 정업의 뜻을 기울여, 즉 서방정토 극락세계에 왕생하는 염불수행의 뜻을 기울여서 한밤중부터 일어나시어 부처님 명호를 늘 부르곤 하셨다 합니다. 이러함으로 게으른 비구스님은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없을 정도로 사조스님은 한밤중부터 아미타 부처님의 명호를 부르는 염불을 하였기 때문에 일찍부터 잠에 드는 게으른 스님들은 잠을 잘 수가 없을 정도다 하는 것입니다. 또 사조스님께서는 법장보살님의 48대원을 본받아서 성속을 모아 염정회를 만들어서, 즉 염불정토회를 만들어서 30년 동안 주관해 오셨답니다. 어느 날 사조스님께서 병이 들어 누워있다가 꿈속에서 장육의 금빛 부처님을 보게 되었고, 장육이란 일장육척의 큰 몸을 가지신 아미타 부처님의 몸을 보게 되었고, 또 스스로 일어나시어 대중을 모아서 염불하다가 홀연히 큰 소리로 대중과 함께 부처님의 명호를 부르고 나서는 손가락을 구부려서 수인을 맺으시고는 앉으신 채로 입적 왕생하셨습니다. 또 입적하신 후 스님의 시신을 다비를 하였는데 사조 스님의 치아와 염주는 그 뜨거운 불 속에서도 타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는 그런 이적을 보이시기도 하였습니다. 생전에 사조 스님께서 얼마나 지극히 염주를 돌리며 정성과 공경을 다한 염불을 하셨기에 스님의 치아와 염주가 그 뜨거운 불 속에서도 불타지 아니하고 남아있을 수가 있는지가 참으로 불가사의한 일이기도 합니다. 우리들의 바치는 정성의 결과는 참으로 조금도 헛되지 않고 그 결과로 다 드러난다 하는 사실을 이 사조스님의 사례에서도 우리들은 가히 짐작할 수 있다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극락도사아미타불.